네, 안녕하세요. 뭉쳐야딴다 뭉딴맨입니다. 이번 승무패 사십팔 회차는 프리미어리그 일곱 경기, 라리가 일곱 경기입니다. 이번 회차 분석이 늦어 죄송하고요. 양해 바랍니다. 늦었다고 해도 갬블러분들의 귀중한 자산이 들어가는 일이기에 분석을 대충 할 수가 없어 평소대로 했는데 시간이 더 걸렸습니다. 그리고 건강이 얼마나 중요한지 다시 한번 몸소 느낀 열흘이었는데요. 여러분들도 환절기에 감기 조심하기 바랍니다. 지난 사십칠 회차는 일 차에서 최종픽 공식 삼 순위 이변들이 연달아 생기며 이 회차 이월로 이십오억 대박의 회차가 만들어졌습니다. 항시 말씀드리지만 이변 없이 대박도 없습니다. 제 분석을 토대로 갬블러분들의 세 개에서 다섯 개의 본인들의 최종픽을 하시기 추천드리고요. 저는 직전 사십칠 회차에서도 아홉 개가 적중했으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 분석 시작합니다. 일 번 경기 이피엘 구 위 브렌트퍼드와 십육 위 본머스의 매치입니다. 브렌트퍼드는 리그에서 일 승 이 무 중이고 주중 리그컵 대회인 카라바오컵 육십사 강에서 승부차기 끝에 뉴포트를 물리치고 삼십이 강에 진출했고요. 본머스는 리그에서 일 무 이 패로 부진한데 카라바오컵에서 스완지에게 솔랑케의 극장골로 삼 대 이로 역전승을 했습니다. 상성은 챔피언십 대결 포함 삼 승 일 무로 브렌트퍼드가 우세합니다. 브렌트퍼드는 아이반 토니의 공백을 음베모와 요한 위사가 잘 채우고 있습니다. 다만 이 무는 승리를 할 수도 있는 경기였지만 뒷심 부족으로 무승부를 하는 아쉬운 경기였는데요. 상대가 공격적으로 나올 때 후방에서 역습으로 골을 만들어내고 있는데 경기가 우세한 양상일 때는 수비력이 버티지 못하며 동점골을 내주는 아쉬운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본머스는 상대방의 빌드업을 저지하며 전방 압박으로 주도권을 쥐려고 하는데요. 지난 리버풀전이나 직전 토트넘전에서도 보듯 탈압박이 가능한 미드필더를 보유한 팀들에게는 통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본머스의 중원인 필립 빌링이나 세메뇨, 이번에 영입한 저스틴 클루베이트가 리버풀의 맥알리스터나 코디 각포, 토트넘의 제임스 메디슨, 이브 비수마에 비해 개인 능력에서의 차이가 경기 결과에서도 보여주었습니다.
이번 매치 본머스는 다시 전방 압박 강도를 높이며 브렌트퍼드를 공략할 텐데요. 한방 역습이 능한 브렌트퍼드에게는 오히려 기회일 수가 있습니다. 음베모, 요한 위사 역습 마무리 능력이 살아있고 상성에서 브렌트퍼드의 홈에서는 승리를 이어가고 있어 브렌트퍼드의 단통 승을 예상합니다. 이번 경기 이피엘 십팔 위 번리와 삼 위 토트넘의 매치입니다. 홈에서 이 연패 중인 번리이고 주중 카라바오 육십사 강에서는 노팅엄에 일 대 영으로 승리했습니다. 리그에서 이 승 일 무로 흐름이 좋은 토트넘인데요. 직전 카라바오 육십사 강에서는 풀럼의 승부차기 끝에 패하며 탈락했습니다. 상성은 리그에서 사 승 일 무로 토트넘의 압도적인 우세인데요. 이천이십이 년도 이월 리그컵에서는 번리가 홈에서 일 대 영으로 승리한 상성이 있습니다. 한 가지 참고하실 얘기가 있는데요. 제가 과거 십여 년 전부터 배트맨 토토에서 네 번의 승무패 중 번리 토트넘전 번리 홈 맞대결에서 제가 배팅했을 때마다 번리가 번번이 승리나 무승부로 이변을 일으키며 제 픽이 빗나갔던 상성이 있어 캡처해서 올렸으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직전 번리의 에스턴전을 보니 오사일 포메에서 삼사삼 포메를 썼는데 양쪽 윙백의 수비 전환이 늦어 계속 후방이 뚫리며 크로스를 허용하며 골을 내주는 모습이었습니다. 쓰리백이나 파이브백이나 같은 쓰리백인데 홈에서의 승리를 위해 삼사삼을 꺼내든 뱅상 꼼파니 감독인데 에스턴의 좌측 윙백 디뉴에게 우측을 여러 번 돌파당하며 크로스를 허용하며 이것을 우측 윙백 캐시가 마무리하며 두 골을 넣었습니다. 우측 윙백의 발이 느려 보이는 게 방송으로 봐도 티가 나더군요. 토트넘은 강해진 미드필더 진에 비해 아직 수비와 원터브의 공격력이 부족합니다. 반더벤은 다이어보다는 훨씬 나은 폼을 보이고 있는데 로메로는 제가 항시 느끼지만 과격한 수비로 경고나 퇴장의 불안함이 항상 존재합니다. 또한 우측에서 볼을 끌며 템포를 죽이는 클룹세스키를 보며 계속 답답하다는 생각인데요. 이전 콘테 감독 체제의 쓰리백에서는 수비적인 축구로 상대 뒷공간이 비어 드리블이 자유로웠지만 포백으로 공격 축구를 하는 포스테코글루 감독의 축구에서는 라인을 올린 만큼 상대의 뒷공간이 좁아져 정교한 드리블 돌파가 필요한데 클룹세스키의 드리블 패턴이 상대 수비들에게 노출이 되어서 돌파가 어려워지면서 전체적인 공격 템포를 죽이는 경기를 하고 있습니다.
노팅엄의 브레넌 존슨이 영입되어 우측의 답답함을 없애야 할 걸로 생각됩니다. 루턴 타운전 연기로 두 경기만 치른 번리는 두 경기 일 득점에 육 실점으로 경기당 삼 실점을 하고 있는 수비력이 문제로 보이는데요. 일방적인 토트넘의 공세가 될 걸로 보이는데 파이브백을 깨는 데 있어 무엇보다 원톱의 역할이 중요한데 히샬리송이 부상으로 출장이 유동적이고 원톱에 손흥민이 선다면 공중볼 해결에서 아무래도 약점이 있어 제임스 메디슨의 파이널 서드에서의 중거리 슛에 기대를 걸어야 할 걸로 생각됩니다. 폴더에 여유가 있으시면 지우개를 쓰시는 것도 추천드리고 저는 번리의 승과 패를 예상합니다. 삼 번 경기 이피엘 십이 위 첼시와 십사 위 노팅엄 포레스트의 매치입니다. 일 승 일 무 일 패의 첼시이고 주중 카라바오컵에서는 윔블던에 이 대 일로 승리했습니다. 노팅엄은 리그 일 승 이 패이고 주중 카라바오컵에서는 번리에 일 대 영으로 패하며 탈락했습니다. 상성은 삼 승 이 무로 첼시가 우세한데 첼시의 삼 승은 이천십칠, 십구, 이십 년 에프에이컵 맞대결이고 리그에서는 현재 이 연속 무승부 중입니다. 첼시에는 부상 선수가 많습니다. 기존의 부상 선수에 좌측 윙백 루크쇼, 리스 제임스, 윙포드 무드리크, 중원의 추쿠아메카가 등이 있습니다. 노팅엄은 브레넌 존슨의 토트넘 이적이 초읽기로 분석 영상을 올렸을 때쯤에는 오피셜이 떠 있을 것 같기도 한데요. 직전 맨유전에서 두 골을 앞서가다 역전패를 당했다는 게 팀 분위기가 안 좋을 것인데 주전 윙포드의 이적까지 겹친다면 사기에는 적잖이 영향이 있을 겁니다. 첼시의 니콜라 잭슨이 리그 첫 골을 신고했고 두 골을 넣은 라힘 스털링의 폼은 최고조에 달한 듯합니다. 수비 중앙의 티아고 실바가 있고 이적 두 번째 경기에서 적응이 되어가고 있는 중원의 카이세도와 엔조 페르난데스의 팀워크가 살아나고 있는 첼시입니다. 노팅엄은 직전 맨유전에서 센터백 조 워럴의 퇴장으로 이번 매치에 결장할 걸로 보여 수비의 공백이 예상되는데 공격수 아워니 한 명이 경기를 반전시키기에는 어렵다는 생각입니다. 첼시의 단통승을 예상합니다. 사 번 경기 라리가 일 위 레알 마드리드와 십일 위 헤타페의 매치입니다. 레알은 파죽의 삼 연승을 달리며 상승세를 타고 있습니다. 헤타페는 일 승 일 무 일 패인데 직전 알라베스와의 홈 경기에서 일 대 영으로 승리하며 시즌 첫 승을 했습니다. 상성은 삼 승 일 무 일 패로 레알이 우세한데 최근에는 삼 연승으로 일방적인 우세입니다.
레알은 부상 선수가 많습니다. 골키퍼 쿠르투아의 장기 부상과 밀리탕과 직전 경기에서 비니시우스의 장기 부상까지 겹치며 공수의 핵심이 부상으로 빠졌습니다. 그 공백은 현재 최고의 폼을 보여주고 있는 이적생 주드 벨링엄이 팀의 중심으로 영향력이 커져가고 있는데요. 벤제마의 이적이 생각이 안 난다고 할 정도입니다. 헤타페의 답답했던 경기력은 직전 알라베스전에서 나아졌습니다. 현재의 득점력으로 레알전에서 득점을 하는 게 쉽지는 않아 보이고요. 공격수 위날의 이탈까지 있어 더욱 빈공에 시달리고 있습니다. 측면의 비니시우스를 잃었지만 점유율에서 압도적인 우세를 보일 바르셀로나인데요. 내려앉을 헤타페의 수비를 공략하는데 조금의 어려움이 있겠지만 무난한 레알의 승리가 예상되는 경기입니다. 레알 마드리드의 단통승을 예상합니다. 오 번 경기 이피엘 육 위 브라이턴과 십삼 위 뉴캐슬의 매치입니다. 리그 이 승 일 패의 브라이턴과 리그 일 승 이 패의 뉴캐슬인데요. 양팀 직전 경기에서 패하며 흐름은 안 좋습니다. 최근 상성은 이 승 이 무 이 패로 팽팽합니다. 열 경기 상성을 보면 삼 승 오 무 이 패로 브라이턴이 앞서고 있습니다. 브라이턴은 직전 웨스트햄의 경기에서 삼 대 일로 완패를 했는데 센터백 아담 웹스터가 세 골을 허용하는데 모두 기여하며 패배의 원흉이었습니다. 첫 골은 우측 라인에서 골대 쪽으로 백패스의 실수로, 두 번째 골은 좌측 벤라마의 크로스를 뻘쭘히 서서 허용하며 보웬에게 전달되며 마무리했고, 세 번째 골은 아크서클에서 미카엘 안토니오와의 일 대 일에서 바디 페인팅에 속으며 슛을 허용해 골이 들어가면서 세 번째 골까지 허용했는데요. 세 골 모두의 빌미를 제공했습니다. 뉴캐슬도 직전 리버풀 홈경기에서 팔십 분까지 일 대 영으로 앞서가다가 교체로 들어온 누네스에게 우측 키패스를 팔십일 분과 구십삼 분에 빼다 박은 듯 같은 모습으로 연속골을 허용하며 허무한 역전패를 당했습니다. 뉴캐슬의 이른 선취골과 전반 중반 리버풀의 반다이크 퇴장까지 있었는데 알미론의 결정적인 슛 두 방이 한 번은 알리송 골키퍼의 선방에 한 번은 골대를 맞고 나오며 뉴캐슬에게는 운도 안 따른 경기였고 충격이 적잖이 컸을 겁니다. 시즌 전 파란을 일으킬 거로 생각했던 양팀인데 아직은 기대만큼의 경기력과 성적은 아닙니다. 브라이턴은 맥알리스터와 카이세도의 이적으로 확실히 중원의 안정감이 떨어져 보이고 공격수 에반 퍼거슨의 무리한 골 욕심이 득점할 수 있는 기회를 놓치는 모습도 보였습니다.
중원의 공백을 데니 웰백을 공격형 미드필더로 활용해 보았지만 그 효과는 그리 크지 않았습니다. 뉴캐슬은 강적 맨시티와 리버풀에 연패하며 선수들의 자신감이 떨어졌을 텐데요. 빠른 분위기 반전이 필요해 보입니다. 이번 매치가 그 터닝 포인트가 될 것으로 생각되는데 흔들리는 브라이턴의 센터백을 뉴캐슬의 이삭과 알미론, 앤서니 고든의 빠른 발이 충분히 공략할 수 있을 거란 생각이 들고 양팀 상성에 무승부가 많아 무승부를 바치고 승패를 결정해야 할 투픽으로 생각되는 매치입니다. 브라이턴의 미토마, 마치와 뉴캐슬의 알미론, 앤서니 고든의 윙포드의 대결로 승부가 날 것으로 보이는데 중원에서 얼만큼 지원을 해주느냐가 승부의 키를 쥐고 있을 걸로 생각됩니다. 브라이턴의 무와 패를 예상합니다. 육 번 경기 라리가 십삼 위 알라베스와 칠 위 발렌시아의 매치입니다. 리그 일 승 이 패의 알라베스와 이 승 일 패의 발렌시아입니다. 한 시즌 만에 일부 리그로 돌아온 알라베스는 이 라운드 세비야와의 홈 경기에서 난타전 끝에 사 대 삼으로 승리하며 승격 첫 승을 하며 나름 괜찮은 흐름입니다. 상성은 일 승 삼 무 일 패로 대등하고요. 사 삼 삼 포메를 쓰는 알라베스는 직전 헤타페와의 경기에서 중원의 게바라, 구리디가 중원에서 헤타페와 대등한 점유율을 보이며 후반 팔십사 분 헤타페의 우측 윙포드 마요랄에게 결승골을 먹기까지는 대등한 경기를 했습니다. 발렌시아의 전력은 지난 시즌에 비해 나아졌다고 보기 어렵고요. 순위는 십사 위였지만 승점은 강등권과의 차이가 이 점 차이뿐이 나지 않았습니다. 국내의 배당이 상반되어 있는데 직전 상성은 알라베스가 홈에서 이 대 일로 승리했었습니다. 그 당시 배당은 이 점 육육과 이 점 구삼으로 알라베스에게 저배당이었고요. 상성에서 알라베스의 홈경기 다섯 경기에서 알라베스가 삼 승 이 무로 패배가 없다는 상성을 고려해보면 알라베스의 승과 무를 예상합니다. 칠 번 경기 라리가 십 위 베티스와 구 위 라요의 매치입니다. 리그 일 승 일 무 일 패의 베티스와 이 승 일 패의 라요입니다. 라요는 직전 에이티 마드리드 원정에서 칠 대 영으로 대패를 했는데요. 베티스는 이 라운드에서 에이티 마드리드와 영 대 영 무승부를 하며 선전했었습니다. 상성은 삼 승 이 무로 베티스가 우세합니다. 베티스는 직전 빌바오 원정에서 공격수 호세와 미들의 이스코가 전반 십 분 만에 두 골을 넣으며 앞서갔지만 빌바오의 미들 베스가에게 연속골을 먹고 전반 추가 시간에 역전골까지 허용하며 사 대 이로 역전패를 했는데요. 이른 선제골로 앞서가며 일찍 지키는 축구를 하려다가 주도권을 내주며 패했습니다. 라요는 이번 시즌 감독 교체로 인한 팀 리빌딩 중인데 수비 쪽에서 안정화가 안되고 있어 많은 실점으로 이어지고 있습니다. 베티스가 중원의 안정감이 라요에 비해 우세하고 대패로 인한 라요의 수비의 조직력이 베티스 원정에서 무실점을 하기에는 어렵다는 생각입니다. 베티스의 단통승을 예상합니다. 팔 번 경기 라리가 삼 위 지로나와 십칠 위 라스팔마스의 매치입니다. 리그 이 승 일 무의 지로나와 일 무 이 패의 라스팔마스입니다. 상성은 오 승 삼 무로 지로나가 우세합니다. 직전 경기 세비야에게 승리하며 이 연승을 한 지로나는 원정 경기에서 주도권은 내주었지만 적은 기회에서도 세트피스로 골을 넣으며 승리했었습니다. 라스팔마스는 직전 레알 소시에다드를 홈으로 불러들여 영 대 영 무승부를 하며 열세의 전력에서 선전을 했는데요. 지난 사십사 회 승무패 경기 분석에서도 이, 말씀드렸듯이 서민 라스팔마스 원정은 해외 원정을 방불케 하는 쉽지 않은 원정입니다. 그래서 라스팔마스는 홈과 원정의 경기력도 그렇고 성적도 홈 원정의 차이가 큽니다. 이번 매치 전력의 차이도 있고 라스팔마스의 원정 경기로 지로나가 주도권을 쥐고 중원의 강력함으로 밀어붙일 매치로 생각됩니다. 지로나의 단통승을 예상합니다. 구 번 경기 이피엘 십일 위 크리스털 팰리스와 십오 위 울버햄턴의 매치입니다. 리그에서 일 승 일 무 일 패의 크리스털은 주중 카라바오컵에서 플리머스를 사 대 이로 대파했습니다. 울버햄턴은 리그에서 일 승 이 패이고 주중 카라바오컵에서 블랙풀에 오 대 영으로 대승을 했습니다. 상성은 최근 사 승 일 패로 크리스털이 우세한데 이전 열 경기까지 하면 오 승 일 무 사 패로 크리스털의 약 우세입니다. 양팀 무승부가 거의 없는 상성을 보이고 있고요. 크리스털은 에제, 조던 아이유, 에드와르드의 활약으로 자하의 공백은 전혀 없어 보입니다. 레르마와 두쿠레의 중원도 안정세를 찾아가며 직전 브렌트퍼드의 원정에서도 점유율에서 크게 밀리지 않는 경기를 하고 있습니다. 울버햄턴은 직전 에버턴에게 팔십칠 분 꾸역골을 넣으며 행운의 승리를 했는데요. 중원에 비해 결정력에서는 실바나 쿠냐가 마무리에서 많은 부족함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나마 저돌적인 돌파를 하던 황희찬이 부상으로 빠지고 중원의 핵심 마테우스 누네스가 강력히 맨시티 이적을 원하며 태업을 하고 있어 이적 오피셜이 오늘 내로 뜰 것으로 보여 팀 분위기도 저조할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이번 시즌 공격과 중원에서 많은 이적이 있었던 울버햄턴은 이제 누네스마저 잃는다면 그나마 중원이 제일 나은 모습을 보였었는데 크리스털 중원의 빠른 기동력에 고전할 걸로 보입니다. 무승부가 많지 않은 상성을 고려해 봤을 때 크리스털의 우세가 예상됩니다. 크리스털의 단통승을 예상합니다. 십 번 경기 이피엘 사 위 리버풀과 칠 위 에스턴 빌라의 매치입니다. 리버풀은 이 승 일 무로 직전 경기 수적 열세에도 경기 막판 뉴캐슬에 이 대 일로 승리하며 분위기가 좋습니다. 빌라는 시즌 개막전 뉴캐슬에 오 대 일로 대패의 충격에서 이, 삼 라운드 리그 약팀들인 에버턴과 번리에 연승하며 분위기 반전을 했는데요. 주중 유로파 컨퍼런스 예선 플레이오프에서 하이버니안에 삼 대 영으로 승리하며 본선 진출을 결정지으며 흐름이 상승세입니다. 상성은 사 승 일 무로 리버풀의 압도적인 우세이고요. 리버풀은 직전 뉴캐슬 원정에서 팀의 핵심 반다이크가 퇴장당하며 이번 매치 결장이 예상돼 수비력에 문제가 있을 걸로 보이는데요. 직전 경기에서는 우측 윙백으로 출전한 아놀드의 실책으로 선제골을 먹으며 위기를 맞았지만 다윈 누네스의 연속골로 행운도 따른 역전승을 했습니다. 빌라는 이번 시즌 레버쿠젠에서 이적한 무사 디아비가 리그 두 골을 넣으며 팀에 적응하고 있고 센터백 파우 토레스와 중원의 틸레만스도 팀에 적응을 하며 팀이 상승세를 타고 있습니다. 홈에서 극강의 모습을 보이는 리버풀인데요. 직전 수적 열세에도 기분 좋은 원정 역전승으로 흐름도 좋습니다. 다만 반다이크의 결장과 살라의 사우디 이적 루머가 경기에 어떤 영향을 미칠지가 주목되는데요. 좌측 윙포드 루이스 디아즈의 폼이 좋고 코디 각포, 살라의 공격력에 직전 두 골을 넣으며 팀을 살린 다윈 누네스의 공격력을 빌라가 원정에서 버티기에는 무리가 있다는 생각입니다. 리버풀의 단통승을 예상합니다. 십일 번 경기 라리가 십팔 위 마요르카와 육 위 빌바오의 매치입니다. 리그 일 무 이 패로 아직 승리가 없는 마요르카이고요. 이 승 일 패로 최근 이 연승 중인 빌바오입니다. 상성은 이 승 삼 무 일 패로 빌바오가 조금 우세한데 최근 두 경기는 무승부를 했습니다. 이강인과 데갈라레타가 떠난 마요르카는 총체적인 난국으로 보이는데요.
지난 시즌은 원정에서는 약세였지만 홈에서는 잘 지지 않는 경기로 중위권을 유지했었는데 시즌 초반이긴 하지만 그 시작은 매우 불안해 보입니다. 주포 무리키가 세 경기 아직 득점이 없고 파이브백의 수비는 세 경기 클린시트도 없어 수비의 장점도 지난 시즌만 못하고 있습니다. 빌바오는 직전 헤타페에게 대역전승을 거두며 기분 좋은 원정을 가게 됐습니다. 니코와 이냐키 윌리엄스 형제가 뛰는 양 윙포드는 빠른 역습으로 상대를 공략하는데요. 작정하고 내려앉을 마요르카의 파이브백을 빌바오가 어떻게 공략할지가 변수입니다. 상대가 전방 압박을 해야 빌바오에게 역습의 기회가 더 많이 올 수 있을 텐데 맘먹고 수비로 나올 마요르카가 한방의 역습으로 승리할 수도 있는 이변 매치가 될 수 있다는 생각입니다. 마요르카의 승과 패를 예상합니다. 십이 번 경기 이피엘 오 위 아스널과 팔 위 맨유의 매치입니다. 리그 이 승 일 무의 아스널은 직전 풀럼과의 홈 경기에서 이 대 이 무승부를 하며 흐름이 안 좋은데요. 공격수 은케티아의 부상까지 있어 손실이 컸던 경기였습니다. 맨유는 이 승 일 패로 직전 노팅엄에 삼 대 이로 역전승하며 진땀을 흘린 경기였습니다. 상성은 이 승 일 무 이 패로 대등하고요. 양팀 직전 경기 선제골을 내주며 힘든 경기들을 했는데요. 수비의 허점을 보이며 이른 선제골을 내주었는데 이번 시즌 내내 수비가 양팀의 아킬레스가 될 수 있어 보입니다. 아스널은 은케티아를 대신하는 트로사르가 아직 시즌 마수거리 골이었고 부상에서 돌아온 제수스는 아직 제 폼을 못 찾고 있어 윙포드 부카요 사카의 부담이 커지고 있고 공격이 우측에 너무 편중되어 사카가 집중 견제를 받는다면 공격의 실마리를 푸는데 애를 먹을 수 있습니다. 맨유는 수비 핵심 라파엘 바란의 부상으로 시즌 전 텐하흐 감독의 우려가 현실로 다가오며 김민재가 더욱 생각날 거란 생각인데요. 직전 노팅엄과의 경기에서도 아워니의 빠른 발을 수비수들이 잡지 못하며 선제골을 내주었는데 린델로프로 바란의 공백을 메꾸기에는 부족해 보입니다. 우측 윙백인 달롯을 좌측에 기용하며 완비사카를 우측 윙백에 세우는데 카세미로의 수비 부담이 커지면서 아스널에게 중원의 주도권을 내줄 것으로 보이고요. 리그 최강 중원인 아스널의 데클란 라이스, 외데고르를 상대하기에는 브루노 페르난데스와 에릭센은 수비보다는 공격적인 성향이라 수비에서 고전을 할 것이란 생각입니다. 양팀 상성에서 최근 네 경기는 승패가 갈린 경기였는데요. 홈팀이 모두 승리하는 결과였습니다.
현재의 중원과 수비력에서 아스널의 우세가 점쳐지기에 경기 시작 십 분 내에 선제골을 넣는 팀이 승리가 유력할 걸로 생각되는데 아스널은 은케디아를 대신할 원톱으로 누구를 선택할지가 주목됩니다. 맨유의 에릭센이 풀타임 체력이 되지 않아 후반으로 갈수록 아스널이 중원에서 더욱 우위를 차지할 걸로 예상되기에 후반 아스널의 공세를 막기에는 맨유의 전력이 쉽지 않다는 생각입니다. 아스널의 승과 무를 예상합니다. 십삼 번 경기 라리가 이 위 에이티 마드리드와 이십 위 세비야의 매치입니다. 리그 이 승 일 무 상승세의 에이티 마드리드와 삼 패로 최악의 흐름인 세비야입니다. 삼 승 일 무 이 패로 에이티 마드리드가 우세합니다. 견고한 수비를 자랑하는 에이티 마드리드는 공격력에서도 불을 뿜고 있는데요. 그리즈만, 데파이, 모라타, 요렌테 그 이름값만으로도 상대 수비진들이 벅차 보일 겁니다. 중원의 코케가 부상으로 빠진 자리를 베리오스가 잘 메꿔주며 팀의 전력이 더욱 탄탄해지고 있습니다. 세비야는 최악의 흐름입니다. 이 팀이 지난 시즌 유로파리그 우승팀이 진짜 맞는지가 의심이 들 정도의 경기력과 성적인데요. 당분간 부진한 흐름을 바꾸기에는 지금의 수비력으로는 어려워 보입니다. 에이티 마드리드의 단통승을 예상합니다. 십사 번 경기 라리가 팔 위 오사수나와 사 위 바르셀로나의 매치입니다. 리그 이 승 일 패의 오사수나와 이 승 일 무의 바르셀로나입니다. 상성은 사 승 일 패로 바르셀로나의 우세입니다. 직전 발렌시아 원정에서 이 대 일로 승리한 오사수나는 금요일 새벽 유로파 컨퍼런스에서 클럽 브뤼헤와의 이 차전에서 이 대 이로 무승부를 하며 일 무 일 패로 탈락했습니다. 바르셀로나는 직전 비아레알 원정에서 역전에 역전을 하며 난타전 끝에 사 대 삼으로 승리했고요. 주전 수비수 아라우호와 중원의 페드리가 부상으로 결장하며 앞선 두 경기에서는 클린시트를 했었는데 삼 실점이라는 수비에서의 큰 차이를 보인 경기였습니다. 오사수나는 주중 치열한 컵 경기를 치른 후라 체력에 부담이 있을 걸로 보이고 바르셀로나의 삼 실점은 오히려 약이 됐을 거란 생각입니다. 페드리의 결장을 신인 라민 야말이 잘 채우고 있고 바르셀로나의 공격력에는 큰 지장이 없어 보입니다. 오사수나의 홈 맞대결에서는 두 번의 무승부가 있었는데요. 이 회차 이월이라는 점을 감안해서 폴더에 여유가 있으신 분은 이변픽으로 오사수나의 무와 패를 추천드립니다. 네, 이렇게 해서 열네 경기 분석을 마쳤고요. 대박의 행운이 함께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